들으신 것처럼 코로나19로 위축됐던 수출이 지난달에 두 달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19 3차 재확산이 본격화되고 있어서 수출 회복에는 여전히 변수가 있는데요. 이 내용도 취재기자 연결해보죠. 정인아 기자.
네, 정인아입니다.
지난달에 우리나라 수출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치가 나왔습니까?
네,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달 우리 수출액이 458억 1천만 달러로 지난해보다 4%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 수출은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지난 3월부터 8월까지 줄어들다가 추석 효과로 9월에 반등하는 모습 보였는데요. 이후 10월에 다시 마이너스 3.8%를 기록했다가 지난달에 다시 반등했습니다. 조업일수를 고려한 지난달 하루 평균 수출액도 19억 9,200만 달러로 6.3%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총 수출액과 하루 평균 수출액이 모두 증가한 건 2018년 11월 이후 2년 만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수입은 어땠습니까?
네, 지난달 수입은 398억 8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.1% 줄었습니다. 이로써 지난달 무역 수지는 59억 3천만 달러 흑자로 집계됐습니다. 7개월 연속 흑자 행진을 기록한 겁니다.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누적 무역 흑자는 390억 달러로 지난해 전체 규모를 넘어섰습니다.
수출을 조금 더 짚어보죠. 특히 어떤 품목의 실적이 좋았을까요?
네, 15대 주력 수출 품목 가운데 10개가 증가했고 특히 IT 품목 수출 실적이 좋았습니다. 반도체 수출액은 1년 전보다 16.4% 증가하면서 3개월 연속 두 자릿수 증가했습니다. 디스플레이와 무선통신기기는 지난해보다 각각 21.4%, 20.2% 늘면서 모두 올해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. 2차 전지와 가전제품 수출도 20%가량 증가했고 자동차 수출액 역시 39억 9천만 달러로 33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. 바이오 헬스와 화장품, 로봇 등 정부의 7대 신수출 성장 동력 품목 모두 플러스로 전환됐습니다. 지역별로도 중국과 미국, 유럽연합과 아세안 등 4대 시장에서 총 수출과 일평균 수출이 3년 만에 동시에 증가했습니다. SBS CNBC 정인아입니다.